초속 10m. 그러니까요, 100m를 10초 만에 주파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빠른 휴머노이드 중국 로봇 이른바 볼트라는 게 공개가 된 겁니다. 아니, 관절 구부리는 정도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정도로 빨라요?
네, 영상을 보시면 얼마나 기술이 발전을 했는지 또 왜 이름을 우사인 볼트와 같은 볼트로 지었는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아, 예.
일단 지금 달리기 시합이 진행이 됩니다. 한쪽은 바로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볼트, 그리고 또 다른 쪽 사람은 설립자입니다.
오,
예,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데 런닝머신 위에서 이 뛰고 있는 두 존재는 일단 속도에 따라서 서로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오, 빠르네요. 네. 오.
오른쪽 사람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초속 5m 정도를 넘어가자 균형을 잃고 넘어지기 직전까지 갔는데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초속 10m까지도 안정적으로 우직하게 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와, 네. 아, 네. 굉장한데요? 예.
여기에는 뭐 특수효과라든가 가속 장치 같은 것들은 전혀 사용되지 않았다라고 업체 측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저 정도로 달리면 넘어질 것 같은데 안 넘어지고 잘 달려요. 보면은 장은지 변호사님, 춤추는 로봇은 전 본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빨리 되는 거 처음 봐요.
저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인간을 넘는 정도에서는 만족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볼트의 제조사 미러미의 창업자는요, 이렇게 자신만만한 포부를 밝혔는데요.
네.
그러니까 로봇 볼트가 치타의 생물학적 한계인 초속 30m를 뛰어넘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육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을 치타라고 하는데 언젠가는 치타하고 로봇이 경주하는 모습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사람은 저렇게 넘어지는데 로봇은 넘어지지 않는. 아니, 이렇게 기술이 무섭게 발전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자, 영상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아직은 좀 엉성한 부분들이 곳곳에서 포착이 됩니다. 바로 이거요. 지금 보면 볶음밥을 만드는 로봇인데, 자, 보면은 볶음밥을 뚝 떨어뜨리더니 저거를 밟고 그대로 또 미끄러지는, 아이고, 꽈당하는 저런 로봇까지 있는 겁니다. 근데 저게 가격이 1억짜리라고요.
그렇습니다. 1억 원이 넘는다고 하죠. 주인이 요리를 하라고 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그 기름이 섞여 있는 미끄덩하는 재료를 밟고 넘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주로 넘어지는 모습이 많이 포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인간형 로봇, 그러니까 휴머노이드. 볶음밥 요리를 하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유리에 저렇게 거울에 대뜸 뛰어가는 모습, 그리고 아기 침대에 돌진하는 모습.
아유, 예.
그러니까 아직 로봇이 가사도우미 역할을 제대로 해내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고요.
오.
또 다른 그 중국 휴머노이드 시연 행사에서 보면 걷는 모습이 굉장히 자연스럽죠.
이거요.
서 있는 모습도 인간과 상당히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네. 그래요. 예.
그런데 감탄은 여기까지였던 것 같습니다. 손을 들어서 관람객들에게 인사하려다가 그만 옆으로 기우뚱하면서 그대로 고꾸라지고 맙니다.
아유, 아유, 예. 오. 그렇네요. 아유, 어떻게 보면은 이런 엉성한 모습도 있지만 아까 달리는 걸 보니까 또 굉장히 진화 속도가 빠르다. 우리도 예의주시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 이렇게 핵심만 살펴봤습니다.